결론적으로 총 1억 정도의 돈이 들어갑니다. 1억이면 어렸을 때부터 주식을 안녕하세요, 이백그램입니다. 오늘은 미대 입시에 돈이 얼마나 들까 이 주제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흔히 예체능을 하면 돈이 많이 든다고 얘기를 하는데 틀린 말은 아니죠. 예체능을 하면 돈이 많이 들기는 합니다. 하지만 정말 미술이 돈이 많이 드는지, 다른 예체능에 비해서 얼마나 많이 드는지, 그리고 공부하는 학생들에 비해서 적은지 많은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제 개인적인 생각을 얘기를 하면 미술이 예체능 중에서는 제일 적게 드는 것 같아요. 이제 체육, 미술, 음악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서 한번 얘기를 해볼 텐데, 일단 첫 번째 체육하는 애들은 코치비, 경기비, 기타 등등 해서 한 달에 400, 500 이렇게 들어가는 사람들도 진짜 많더라고요. 특히 축구 같은 경우에는 좋은 학교를 보내기 위해서 타 지역으로 보내야 되는 경우도 많고요. 사람마다 지역마다 전부 다 다르기 때문에 최소 경비로 해도 300 정도 한 달에 들어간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300 정도면 1년에 3,600 정도 되겠죠. 두 번째로 음악하는 학생들은 악기나 성악이나 여러 가지로 다 다르겠지만 제 친구가 성악을 했거든요. 그래서 성악한 친구들을 기준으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제 친구가 입시를 한 시기는 지금보다 훨씬 전이겠죠. 그래서 지금이랑 비용이 좀 다를 텐데 그 부분 감안하시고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제 친구는 부산에서 입시를 했기 때문에 주말마다 서울에 올라가서 이제 교수님들에게 레슨을 받았는데요. 좀 유명한 학교의 교수님이었기 때문에 1시간 비용에 100만 원이었습니다. 물론 한 타임에 100만 원은 아니고 주말에 토, 일 이렇게 1시간 1시간씩 2시간 받는데 100만 원이 들었어요. 그러면 한 달에 총 400만 원이 들어가겠죠. 하지만 이제 부산에서 있었기 때문에 그 레슨비 포함 비행기값, 숙박비 이런 거 다 합치면 한 500 정도 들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외에 재수학원비라든지 타 비용들이 들어가 있지만 이런 부분들을 빼더라도 앞서 말한 체육이랑 거의 비슷하거나 조금 더 높은 가격대를 형성한 걸 알 수가 있죠. 그럼 미술은 어떤가? 미술도 이렇게 많이 드나? 흔히 말하면 재료비도 많이 들고 미술학원비도 많이 들고 이렇다고 생각하시는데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재료비를 먼저 한번 따져볼게요. 성악하는 친구들은 물론 자기 목소리로 하는 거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돈이 많이 들지 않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기타 악기를 하시는 분들은 악기 비용이 만만치 않게 들어가죠. 체육을 하는 사람들도 축구를 예로 들자면 축구 하나에 30만 원, 양말 하나에 몇만 원, 계속 소비품이기 때문에 돌려가면서 계속 사용을 해야 되죠. 하지만 미술학원 같은 경우에는 미술을 전공을 한다고 하더라도 1년에 한 30만 원 정도면 충분히 재료비를 감당하고 남습니다. 물론 대학을 들어가면 어떤 작업을 하는지 어떤 걸 하는지에 따라서 그 비용의 차이가 크게 차이가 나지만 입시만 보고 봤을 때는 재료비는 미술이 현저하게 좀 낮은 편이에요. 지금까지 들어보신 예체능 중에서는 그래 미술이 조금 더 금액이 적게 든다고 치더라도 공부만 하는 학생들에 비해서는 많이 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실 겁니다. 한번 따져보도록 할게요. 일단 공부만 열심히 하는 학생들을 일단 나중에 조금 말씀드리고, 미술학원을 다니면서 미술 전공을 하게 되면 얼마나 드는지 일단 먼저 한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등학교 2학년 때 미술을 시작한 학생들 기준으로 삼지 않고 예고를 준비하는 학생들부터 기준으로 한번 말씀을 드릴 건데요. 예고를 준비하는 학생들은 대부분 중2 여름방학 때부터 시작을 하거나 중2 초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저는 중1 초부터 시작하는 걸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중2 같은 경우에는 한 달에 학원비가 35만원에서 50만원 정도 사이인데요. 사실 이것도 지역마다 다르기 때문에 평균 40만원이라고 생각하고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40만원이라고 평균으로 치면 1년 학원비가 480만원인데 사실 이제 여름 특강비, 겨울 특강비가 필수로 들어가죠. 그러면 총 40만원, 40만원 추가돼서 80만원이 들어갑니다. 그러면 중2 때만 학원비가 520만원. 생각보다 그렇게 높은 가격은 아니죠. 보습 학원도 사실 이 정도 가격이 드니까요. 중3 때 금액이 조금 더 올라갔는데 중3 때 학원비는 평균 55만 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총 1년 12개월 기준으로 660만 원, 여름 특강비, 입시말 특강비 합쳐서 220만 원이 들고요. 총 880만 원 정도 듭니다. 중2 때보다는 조금 올랐죠. 총 예고 입시에 학원비만 최소 1,400만 원 이상이 들어가는데 강남이라든지 대치동 같이 조금 더 지역적으로 학원비가 높은 지역은 이 금액보다 조금 더 많이 나가고요. 지방 같은 경우에는 이 금액보다 조금 더 낮을 수도 있습니다. 상황마다 다르니까 그 부분은 감안해서 들어주세요. 이제 예고를 들어가면 많은 부모님들이 생각을 하시는 게 우리 애는 예고 들어갔으니까 이제 돈이 안 들어가겠지라고 생각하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 예고 들어가도 고1 때부터 미술학원을 다닙니다. 그러면 미술학원 다니는 거를 고1 때부터 고3까지 한번 싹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고1 때는 위와 같은 계산법이랑 동일하게 한 660만 원 정도 들고요. 고2 때는 한 800만 원 정도 듭니다. 고3 때는 수시시험 특강, 입시말 특강, 그리고 여름 특강 전부 다 합쳐서 1380만 원 정도 듭니다. 그러면 중2 때부터 고3까지 학교 학비 전부 다 빼고 보습비 그리고 과외비 전부 다 빼고 오로지 미술학원에만 드는 돈이 4,240만 원이 드는데요. 여기까지는 아 그래 뭐 1년도 아니고 오랫동안 학원비 드는 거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지만 재수까지 하면 이제 그때부터 금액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납니다. 재수를 하게 되면 이제 학교를 안 다니기 때문에 공부학원을 포함시킬 수밖에 없는데요. 공부학원을 하면 최소 한 달에 200에서 300 정도 드는데 300이라고 가정하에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300이란 가정하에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위와 같은 계산법으로 1년 12개월 동안 드는 미술학원비, 그리고 공부학원비, 재료비 모두 포함하면 재수학원 때만 4,780만 원이 드네요. 지역마다 개인의 역량에 따라 다 다르겠지만 절대 적은 비용은 아니죠. 결론적으로 중2 때 미술을 시작을 해서 재수까지 만약에 한다고 하면 총 1억 정도의 돈이 들어갑니다. 저는 1억이면 어렸을 때부터 주식을 여기까지 얘기했을 때도 1년 정도의 금액이 1억이 아니라 거의 한 7년 정도의 돈이 1억이니까 내 아이한테 충분히 투자할 수 있을 만큼의 돈이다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죠. 물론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지금부터 말씀드릴 공부만 하는 학생들의 학원 비용을 생각을 하면 사실 별반 차이가 없어요. 이유를 먼저 말씀드리자면 미술학원은 총 하루에 4시간씩 수업을 합니다. 그래서 학원비가 55만 원이라고 하더라도 주 4일에 하루에 4시간씩 55만 원이기 때문에 사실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 그리고 일주일에 한 이틀 정도 나가면서 비용이 40만 원 이상 되는 학원들에 비하면 사실 금액이 그렇게 비싼 편은 아니거든요. 예를 들어서 국어, 영어, 수학 이 세 가지 학원을 골고루 다닌다는 기준 하에 공부하는 학생들을 따져보자면 한 달에 최소한 120만 원 이상의 비용이 들어갑니다. 대치동이나 좀 더 좋은 학원을 다니게 되면 훨씬 더 금액이 많이 들겠죠. 물론 여기서 드는 의문은 그럼 미술학원 다니는 학생들은 공부학원을 안 다니냐? 그런 건 아닙니다. 공부학원을 더 다니고 특히나 10시에 수업이 마치기 때문에 10시 이후에 하는 공부학원은 없잖아요. 법적으로 금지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몰래 몰래 가외로 그 부족한 부분을 채워나가요. 그렇게 되면 사실 미술학원 플러스 공부학원비까지 포함되기 때문에 비용은 좀 더 많이 올라갈 수 있겠죠. 이렇게 단순화해서 공부하는 학생과 그림 그리는 학생을 나눠서 생각해 본다면 학원비는 비슷하거나 오히려 미술하는 학생이 좀 더 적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요즘에는 공부하는 학생들도 학원을 많이 다니고 학원비도 좀 더 올랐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제가 미술학원을 다녔을 그 시점을 말씀드리자면 아무리 이리저리 따지더라도 사실 미술학원이 좀 더 공부하는 학생들에 비해서 돈이 많이 들어갔던 거는 사실입니다. 저도 재수까지 했기 때문에 사실 그 비용을 다 부담을 했었고요. 그래서 우리 애를 미술을 시키고 싶은데 혹은 내가 미술을 하고 싶은데 학원비가 많이 들어갈까봐, 돈이 많이 들어갈까봐 이런 이유들로 포기할 필요는 전혀 없다는 얘기입니다. 본인이 스스로 열심히 할 자신만 있고 공부만 나름대로 알아서 할 자신이 있으면 미술도 충분히 적은 비용, 적은 비용이란 말이 조금 아이러니하긴 하지만 상대적으로 적은 비용으로 수업을 진행을 하고 대학을 갈 수가 있고요. 비용적인 부분에 있어서 절대 부담을 가질 필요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결론은 예전에는 정말 비쌌지만 지금은 결코 그렇지 않다. 미술하고 싶으면 비용 때문에 고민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